여러분의 마음을 더욱더 말랑말랑. 네. 우리 카스가 직접 공개를 한다고 하는데. 주먹! 영타경이겠다. 날것 같아. 나 예전에 나랑 같은 편이었잖아. <목소리> 나를 빛나게 하는 영혼을 갈리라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 아 우리 이거 추천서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, 진짜. 둘, 셋, 넷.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대. 리액션. 리액션? 리액션. 리액션. 예를 들어서 몰래카메라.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대. 그렇지. 그게 바빠 으로 아, 쌤, 은희도 아, 그렇게? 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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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할 거면 나한테 좀 어느 정도 예시를 좀 해주고. <웃음> 같이, <웃음> 같이, 같이, 같이. 너무 나만 이렇게 그대 이렇게. 쌤, 솔직히 볼까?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이 묻고 돌아. 어떻게 하냐? 오, 야, 음. 너 잘하네. 차라이 세겠다. 못하어 못하죠. 결국 까지는 않는데. 그걸 네. 그 <목소리> 네. 알겠습니다. 예예. 예. 그렇게. 되게, 그렇게 그냥 바꾸자 만원 정도로 바꾸자겠다지금서 만. 어디 있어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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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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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아 어디 한 명은 남아있어 맛만 보고 가 맛은 보고 나와 그래 네셋다 맛은 보고 나와 맛만 보 그러니까 3원에서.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, 뭐, <laughs> 애들이 달려오니까 <attraction> <laughs> 아, <너무 ihrer>. <laughs> <floor. 웃음> 아 너무 웃겨 명다그렇아유명이 뺐어 아 죽는다 뒤 앞으로 가자드임을 하고 드리블을 하자 타이밍 그가골 아, 학과에 존패가 걸린 그럼, 그럼. 게임입니다 럼 그럼 자 여기에서 또 용, 이긴 팀에게는 데 <laughs> 누구야 너 도대체 몰라요 어. 누구야?